오버워치 리그 스테이지 쓰리 삼 주차 일요일 월요일 승부예측. 어, 금요일 토요일 승부예측은 제가 시험기간이라 뻗느라 못했고요. 대신에 이제 제가 누굴 예측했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일단 뭐 여러분들이 당연히 아시다시피 이건 쇼크를 했어요. 예. 이거는 휴스턴을 했고 이건 항저우를 했고요. 솔직히 이건 상하이 했어요. 양심상. 근데 발리언트가 이겼네요. 그리고 이건 뉴욕 했고 이건 뭐 당연히 쇼크고 여기는 솔직히 좀 고민했는데 이건 맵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류하고 이것도 밴쿠버 했어요. 이제 뭐 발리언트의 슈퍼플레이 말고는 크게 이변이 없었던, 네, 느낌이고요. 이건 뭐 워낙 박빙 느낌이라. 자, 일단 뭐 제가 밀었, 미룬 게 아니죠. 안 했던 승부예측은 뭐 이 정도로 넘어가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잠깐만요. 포인트 옵션. 포인터 이거 어떻게 어, 못 없애나요? 뭐 어쩔 수 없죠. 자, 일단 뭐 왼쪽이죠. 굳이 제가 이거를 마스-, 말씀드릴 필요는 없죠. 일단 좀 뭐 설명을 하자면 런던 같은 경우에는 뉴욕한테 두 번 졌어요. 그래도 이번 뉴욕전에서는 나름 분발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예, 많은 팬분들은 좀 기뻐할 것 같은데, 자, 남은 경기 워싱턴 발리언트 쇼크인데, 자, 런던 입장에서 정말 고민이 들 만한 게 발리언트가 살아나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 발리언트전에 진다면, 예, 스테이지 플레이오프가 불확실한 상황이고요. 자, 워싱턴 저스티스는 뭐, 네, 남은 경기도 뭐, 네, 그나마 이 두 경기는 해볼만 하겠네요. 네, 어쨌든 이거는 런던. 이거 포인터 좀 없애고 싶은데 잠깐만요. 포인터 없애고 다시 돌아올게요. 이거 어떻게 없애죠? 아, 이거 누르면 되는구나. 그 다음에 여기는, 아, 이거는 저는 이제 두 팀 다 성적이 안 좋긴 한데 애틀랜타 레인은 이게 좀 가산점이 들어가야 돼요. 일단 붙었던 팀들이 약팀은 아니었고 서울전에 좀 무너지긴 했지만 경기력 자체가 나쁘진 않았어요. 쇼크랑 풀세트, 상하이랑 풀세트, 물론 이때 쇼크가 좀 이상하긴 했어요. 근데 이제 막 숨통이 트일 만한 세 경기라서, 네, 애틀란타 입장에서는 여기서 좀 멘탈이 터지지만 않았다면 해볼 만한 그거고, 퓨전은 아, 여기도 나름 심각해요. 이긴 경기가 지금 더 심각한 보스턴 한 팀밖에 없어요. 그리고 남은 경기 중에서 제가 봐서 상하이 힘들 것 같고, 애틀란타전을 잡으면 스테이지 플레이오프를 노려볼 수 있겠지만 지금 경기력이면 스테이지 플레이오프 올라가도 바로 떨어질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이건 일단 애틀란타 레인이 아닐까. 아, 근데 워낙에 이거 이쪽 심각해가지고 여기는 될 듯 말 듯 안 되는 안타까운 느낌. 자, 여기가 제일 박빙인 것 같아요. 약간 어려웠어요. 광저우는 일단은 여러분들이 경기를 안 보실 수 있으니까. 광저우는 에일린의 솜브라를 쓰는데 에일린이 오락가락해요. 일단 청두전에서는 완전 하드캐리에서 이겼는데 서울전에서는 애가 오락가락하면서 수면총 맞고 막 이엠피도 제때 못 쓰고 하면서 말렸고, 뭐 비슷한 느낌으로 발리언트도 진행이 되고, 토론토는 이게 앞라인이 바뀌었어요. 일단 엠비가 상하이로 날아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폭포가 이제 이미 엠비는 얘기가 됐던 건지 폭포도 스테이지 쓰리 시작하고 나서 안 나오고, 아니, 폭포가 아니지 약풍, 죄송해요. 약풍도 스테이지 쓰리 시작하고 나서 안 나오고, 이제 토론토 앞라인은 그 외국인 탱커 듀오 가츠하고 이제 그 누구냐 샤릭이 맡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워낙에 토론토 앞라인이 지금 아직까지는 뭐 베스트까지는 아니긴 한데 상위권을 차지할 만한 전력 같진 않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 아이엠 서티세븐이 진짜 좀 해줘야 되는데 아이엠 서티세븐이 얼마나 빨리 좋아질지 모르겠어요. 일단 스테이지 투를 봤을 땐 영 아니었어요. 네, 토론토 입장에서는 고민이 들 것 같은 게, 아, 여기도 복잡하죠. 네, 약풍이 잘해준 게 그게 얘기가 좀 달라요. 런던전에서 지브롤터 그때 수비였죠. 수비 하나 잘했잖아요. 그게 아나가 몰빵을 해줬고 제스처가 망치각을 너무 쉽게 줬는데 이제 라운드 교체되고 이제 조합상 아나를 안 하게 되고 약풍 대지분쇄 맞겠다고 제스처가 방패만 들고 있으니까 약풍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게 라인의 캐리력을 기대하는 거는 중위권 팀까지나 기대할 수 있는 거지 상위권으로 넘어가면은 사실 라인하르트가 좀 라인하르트만 센 팀은 안 먹혀요. 라인하르트만 마크하면 되거든요. 어쨌든 조금 힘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광저우 차지의 네로보다는 토론토의 아이비가 더 자리야를 잘하는 것 같아서 예, 토론토 골랐어요. 토론토입니다.
여기는 굉장한 고민을 했는데, 아, 솔직히 요즘 경기력 보면은 약간 바꾸고 싶긴 해요. 근데 제가 이미 내뱉은 말이 있고 이미 정인호 해설위원님 유튜브에서 저지른 선택이 있으니까 저는 크게 변화를 두진 않을게요. 이게 사실 서울 입장에서는 이제 일 승만 하면 거의 안정권이거든요. 세트 득실 관리 잘 해놔서. 근데 항저우전을 지더라도 남은 경기가 파리 청두라서 일단 스테이지 플레이오프는 무난히 올라갈 것 같고요. 항저우 스파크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남은 경기 중에 메이엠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뭐 무난히 올라갈 것 같은. 예, 서로 단두대 매치는 아니에요. 그래서 지난번보다 조금은 좀 편안한 마음으로 붙을 것 같은데 일단 골라놓은 게 있으니까 저는 서울로 하겠습니다. 자, 청두하고 댈러스. 댈러스가 요즘 상태가 안 좋아요. 여러분들 생각에 그 댈러스가 아닙니다. 일단 이긴 경기가 워싱턴전 단 한 경기고요. 스테이지 플레이오프는 이미 날라갔고 남은 경기도 미지수인 게 청두한테 이미 한 번 졌어요. 여기 지금 상태가 개판이에요, 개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댈러스는 그래도 이겼어요. 청두도 지금 상태가 안 좋은데 여기도 워낙에 좀 기복이 좀 심해가지고 지치랜도 못하고, 근데 그래도 댈러스는 이겼어요. 아, 백 비트 원 감사합니다.
안 됩니다. 안 돼.
뭐 청두도 사실 스테이지 플레이오프는 뭐 댈러스 잡는다고 하더라도 힘들고요. 두 팀 다 스테이지 플레이오프 못 올라간 상황에서 그냥 리벤지가 되느냐 안 되느냐인데 댈러스가 진짜 요즘 많이 안 좋아요. 그냥 뭔가 개판이에요. 잘 안 되고 연계도 하던 거 잘 안 되고 다 따로 놀고 막 이래가지고 보통 어느 정도 이뤄놓은 팀이 무너지는 거는 쉽지 않은데 무너지고 있어요. 저도 지칠엠보단 에이멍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제가 내부 썰까진 모르지만 보통 잘 되던 팀이 안 되면은 그런 문제가 좀 있긴 하죠. 오지 선수 최근 경기 한 경기만 안 나왔어요. 쭉 나오다가. 자, 다음. 보스턴 업라이징과 파리 이터널인데, 어, 지금까지 너무 승부예측을 막 했나? 보스턴은 더 개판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제 초록불이 사라지고 파란불로 바뀌었어요. 여기는 왜 개판이냐면, 아, 그냥 개판이에요. 뭐 딱히 말할 게 없어요. 일단 힐러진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누가 봐도 에임갓이 나온데 계속 섞었으면서 뒷라인도 엉망이고, 그렇다고 이 팀이 자리야 잘하는 팀도 아니니까 앞라인도 엉망이고, 그 와중에 또 조합은 바꿔가지고 조합도 엉망이에요.
일단 여기는 진짜 개판이에요. 지금 경기력이. 어, 스코어만 봐도 알잖아요. 어디였죠? 여기였나? 어디서 휴, 저 퓨전스 한번 샷건 꽝 치고. 그러니까 보스턴에 어떻게 보면 보스턴이 중위권, 중하위권을 어떻게든 꾸역꾸역 버티고 있었던 게 자리아랑 브리기테는 별로였지만 퓨전스의 그 오더하에 어쨌든 합은 잘 맞았고 위험할 때마다 에임갓이 그 모아쏘기로 변수 만들어주고 솜브라 대처 다 해주고 켈렉스도 어느 정도 변수 만들어주고 소리파동 변수 만들어주면서 어떻게든 굴러갔는데 그 에임갓을 빼버리니까 팀의 기둥을 뽑아버렸는데 어떻게 굴러가요 이게. 심지어 퓨전스도 초반 부분에나 그 본인 주의식 오더가 통했지 후반 부분으로 가면 갈수록 삼삼들 팀 합이 올라가면서 안 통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에임갓이 기둥이었는데 기둥을 뽑아버렸어. 파리는 일단은 잘 통하고 있어요. 예. 나쁘지 않은 느낌? 근데 이긴 팀이 다 좀 그래가지고 이 팀도 좀 봐야 돼요. 근데 일단 스테이지 플레이오프는 보스턴 잡고 일단 올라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 세트 득실이 서울한테 만약에 터지면 안 좋을 텐데 일단 조금 더 지켜봐야 되긴 하겠지만 일단 굉장히 유리한 고지에 있고요. 근데 파리도 제가 봤을 때는 밴베스트도 공격적으로 하다가 말아먹고 핀시는 지난 경기 때 진짜 엉망이었고 다니도 나쁘지 않은 자리야지 막 최상위권 자리야는 당연히 안 되고 그나마 크루즈가 좀 고군분투하는데 이제 그레이도 사실 제가 봤을 때 좀 불안불안하거든요. 그래서 이 팀도 뭐 좋은 성적까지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이번에는 그래도 대진표 잘 받고 보스턴이 흔들려서 이 기에 스테이지 플레이오프 노리는 느낌? 근데 이건 일단 내 팔이에요. 보스턴이 지금 너무 엉망이에요. 아, 이거는 휴스턴이죠. 우리 갓스턴 아울로즈 분들께서는 이 경기를 잡고 스테이지 플레이오프에 무려 오 승 혹은 육 승으로 행차하실 텐데 여기 노란색 팀이 비빌 순 없죠. 일단 휴스턴은 솜브라를 예전부터 쓰긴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말하듯이 지나, 진작에 삼삼 버리지라는 얘기를 꾸역꾸역 안 듣다가 결국에 삼삼 바꿨다고 하는 말이 스크림에서 청두한테 졌는데 빡쳐서 딜러드니까 잘 돼서 했다라니 너무 충격 먹었어요.
해외 애들은 다 무슨 스크림에서 누구 화장실 가서 걔가 디바 했는데 괜찮아서 우리가 대회에 꺼냈다. 너무 충격적이지 않아요? 이거는 뭐 다른 팀이긴 한데. 아니 누가 봐도 본인들 삼삼 개별론데 왜 삼삼을 고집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진짜 모두가 말했거든요. 차라리 하나를 팔아. 근데 그게 삼삼은 아닌 것 같다. 너넨 딜러나 솜츠를 팔아. 이 얘기 했는데 스테이지 쓰리 초반 부분까지 안 듣다가 결국에 전반전 지나고 후반전 들어왔을 때 솜브라를 들, 아니, 처음부터 솜브라 들었으면 제가 봤을 때 시즌 플레이오프도 아직까지 노려볼 수도 있었어요. 이제 상하이 루트 타가지고. 그러니까 맨날 제가 중계할 때 그랬잖아요. 다들 그랬잖아요. 상하이랑 청두 경기한테 그거 보면서 쟤넨 똑똑한 거다. 삼삼 못하니까 본인들이 잘하는 걸로 진작에 바꾸지 않았느냐. 쟤네가 삼삼 했으면 승률 바닥이었을 거다. 다른 팀들도 이걸 좀 본받았으면 좋겠다. 맨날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휴스턴이 더 아쉬운 게 지금 저렇게 든 솜츠로도 조금 더 시간 투자해서 하니까 그래도 나름 괜찮게 연계가 되는데 스테이지 원부터 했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연계가. 자, 메이엠 같은 경우에는 여긴 힘들어요. 예. 솔직히 진짜 힘들어요. 이거 이기려면은 제가 봤을 때는 하고푼의 힐 밴 대박밖에 없는데 하고푼도 요즘 힘들어가지고 그냥 힘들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건 뻔한 거예요. 아니, 근데 일단 이건 예측하고 끝나고 합시다. 유튜브에서 또 길어지면 안 되니까 일단 이거 휴스턴. 다음에 이게 마지막 경기인데, 어, 밴쿠버죠. 발리언트가 요즘 잘하고는 있긴 한데 삼 삼으로 붙었을 땐 솔직히 힘들 것 같아요. 네, 밴쿠버. 아, 근데 발리언트가 일 승을 더 할 수 있냐고 물어보셨는데 솔직히는 힘들 것 같아요. 힘들 것 같은데 예, 항저우나 런던 상대로는 삼삼끼리 붙으면 힘들 것 같은데 혹시 모르죠. 뭐 카리브가 또 미칠 수도 있고 워낙에 발리언트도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 카리브가 위험할 때마다 변수 만들어주면서 굴러내는 거라서 정말 카리브가 포변했으면 안 됐는데 자리야 잡고 초반에 너무 여기도 고민이 많았죠.
항저우 잘해요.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항저우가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항저우랑 런던은 제가 봤을 때 상위권의 팀을 몇 팀이나 잡느냐 얘긴 하지만 어쨌든 일 티어 바로 아래에 있는 팀들이에요.
기왕 일찍 만든거 썸네일도 함 띄워주세요 이응옷.
케이에스에프보다 카리브가 더 자리를 잘한다고요? 글쎄요. 전 케이에스에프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자, 일단 여기서 유튜브는 유바하고, 야, 수많은 유튜브 컨텐츠를 준비 중이고 조만간 일만 구독자를 달성한다면 감사 유튜브 영상과 함께 구독자 이벤트 알림도 알려드릴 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유바.